자, 이 매매 전략은 허니블러드님이 무료 코딩으로 신청하신 스토캐스틱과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 전략입니다. 먼저 스토캐스틱의 퍼센트 D선, 즉 시그널선이 하단선 과매도 구간선을 아래로 dead cross 하면서 동시에 현재 candle과 직전 candle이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을 아래로 터치하거나 하락 돌파했을 때 매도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요. 매수 오더의 경우에는 그 반대 조건이 되겠죠. 그리고 청산의 경우에는 오더가 진입한 다음에 익절의 경우 사용자가 설정한 수익 핍에 도달 시 익절 청산하고, 손절의 경우 현재 candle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에 닿게 되면 손절 청산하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 손절 청산이지만 실제로는 수익으로 청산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모든 통화쌍에 그리고 모든 시간대에서 구동하게 되고, 스토캐스틱의 사용자 설정 변수값들, 윗선, 아랫선, 스토캐스틱 변수값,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변수값들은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뽑아낼 사용자 설정 변수는 order magic number, lot size 설정, 그리고 스토캐스틱의 이 세 가지 변수 값들, 그리고 price field는 스토캐스틱을 그리는 가격 기준 설정이고요. 영으로 설정하게 되면은 low high 값, 그리고 일로 설정하게 되면 close close 값을 사용해서 스토캐스틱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의 과매수 구간 선, 윗선 설정, 아랫선 설정하게 되고, 볼린저 밴드의 기간 값과 deviation 값을 설정하게 됩니다. 티피피는 익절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전략은 EA 프로그램으로 구현이 되었고, 사용자 설정 변수 구현된 내용을 보면 앞서 설명한 내용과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value 값 부분에 있는 이 값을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수치 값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특이점은 볼린저 밴드를 구현할 때는 candle의 시작가를 활용해서 볼린저 밴드를 구현했기 때문에 고정된 값으로 볼린저 밴드가 그려지게 되고, 스토캐스틱의 경우에는 이 보조지표의 특성상 현재 candle에서 확정된 값이 아닌 움직이는 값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 스토캐스틱의 경우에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candle에서는 실시간 움직이는 선으로 인해서 육안으로 볼 때 그 시점과 지나고 난 시점에서의 움직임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고 스타트 해서 한번 backtest 상에서 해당 전략이 정상적으로 구동되는 여부를 이제 확인해 보면, 자, 전략 시뮬레이션이 개시가 되었고, 자, 전략 테스트에서는 보조지표가 차트상에 나타나지 않죠. 이렇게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은 차트상에서 보조지표들이 나타나게 되고, 위에는 볼린저 밴드, 아래는 스토캐스틱이 나타나고, 스토캐스틱에서 우리가 설정했었던 사용자 변수에 따라서 이 윗선과 아랫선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선 넣고 그리고 이십 선 넣고 차트상에서 이제 윗선 아랫선이 그려지게 되고, 자, 이 매수 오더의 경우에는 해당 캔들에서 진입할 때 현재 캔들과 이 직전 캔들이 윗선 볼린저를 돌파한 시점을 볼 수가 있고, 이 붉은색 시그널선이 이 윗선에 닿거나 골드 크로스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매도 오더의 경우에도 스토캐스틱의 진입 조건, 볼린저 밴드의 진입 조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로직이 정상적으로 진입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전략의 경우에는 다른 보조지표 전략들과 마찬가지로 보조지표들의 값을 어떤 값을 설정하느냐, 그리고 어떤 통화쌍 종목에서 어떤 시간봉 캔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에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본인의 선호에 맞는 세팅을 설정할 것을 권장합니다. 해당 이에이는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